마당 있는 리틀도서관 책 맛보기.
사람과 세상과 더 다정하게 지내고 싶어서 책 맛보기를 합니다.
박경리 대하 소설 토지 책 맛보기 스물아홉 번째입니다. 유전자로부터의 자유를 꿈꾸는 것은 무모한 저항일까? 라는 제목으로 몸값이 최절정에 오른 서울기생인 그녀가 간도여행을 갔다가 지독한 가난을 마주하는 장면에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빈곤한 그 삶은 바로 그녀가 기생이 되지 않았더라면 살게 되었을 법한 삶입니다. 빈민촌에서 한 제아비를 섬기며 자식들 뒷바라지에 헌신하는 판순례는 서울기생인 그녀를 진심으로 불쌍하게 여깁니다. 기생인 그녀가 간도 땅에서 거부의 대열에 오른 양반가 여인 서희를 불쌍해하며 안쓰러워했듯이 말입니다. 빈민촌에서 살아간다고 해서 함부로 불쌍히 치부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판순례는 일깨워줍니다. 제일 가난한 판순례가 제일 당당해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빈민촌 움막에 사는 안악은 정원이 딸린 기와집에 사는 서울기생을 불쌍히 여기고, 서울기생은 수입 명품으로 의식주를 치장하고 사는 부유한 양반가 마님을 불쌍해하다니 도대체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오 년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최참판댁 애기씨 서희의 시중을 들던 봉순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서울기생 기와가 되었습니다. 서울기생으로 탄탄하게 자리 잡은 그녀는 간도 땅으로 여행을 떠나왔고 빈부격차의 극과 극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여행을 다녀온 이후 그녀는 삶을 전환시킵니다. 살고 싶었던 기생의 삶에서 살아내야만 하는 기생의 삶으로 말입니다. 간도 여행에서 그녀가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용정에서 거부의 대열에 올라선 서희의 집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호화로운 의식주의 최절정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큰 부자가 된 서희는 심신이 불편한 채로 살고 있었습니다. 서희는 진수성찬을 마다하고 위가 불편하다는 이유로 죽을 먹고 지냈으며 조준구에 대한 증오와 복수의 속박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못한 채 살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서희의 우아한 기품 뒤에 도사리고 있는 불행을 감지한 그녀는 서희가 그지없이 안쓰러웠습니다. 불쌍한 서희를 뒤로하고 그녀는 이제 퉁포슬 마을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지금까지 그녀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지독한 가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퉁포슬은 용이와 영팔이 식구들이 간도 땅으로 넘어와 살아가고 있는 곳입니다. 의병 활동에 잠시 참여했다는 이유로 조선 땅에 살 수 없게 된 평사리 사람들이 살고 있는 퉁포슬 마을로 향하는 그녀의 발걸음은 활기찹니다. 그리운 얼굴들을 만날 생각에 설레기도 합니다. 아직은 지독하게 가난한 현장을 목격하기 이전이니 말입니다. 그녀와 동행하는 사람은 엄마 같은 월선이와 용이의 아들 홍이입니다. 월선이는 무당딸이라는 이유로 용이와 혼인하지 못한 채로, 그러면서도 용이 곁을 영영 떠나지 못한 채 살아오다 보니 어느새 사십 대 여인이 되었습니다. 십 대 소년 홍이는 친엄마 이민애보다도 월선이를 더 따르고 좋아합니다. 월선이는 용이와 이민의 핏줄인 홍이를 대하는 자애로움이 극진합니다. 자신이 낳지 않은 홍이를 향한 월선이의 모정은 깊고도 맑았습니다. 그 순수한 사랑의 기운을 홍이는 듬뿍 받으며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홍이 아버지 용이는 퉁포슬에서 이민해와 살고 있습니다. 홍이는 소학교 교육을 빌미로 국밥집을 하는 월선이에게 맡겨두고서 말입니다. 용정에서 혼자 지낼 외로운 월선이를 위한 용이의 속 깊은 배려일 수 있지만 한편 홍이를 배아파 낳은 생모 이민애로서는 서운할 것도 같습니다. 이민애는 자식과 남편의 사랑에 허기져서 그런지 아니면 유전적 태생 탓인지 돈과 먹거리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탐욕의 화신으로 변한 이민의 이야기는 언젠가 책맛보기에서 다루게 되리라 싶습니다. 지금은 퉁포슬 마을로 향하는 그녀와 월선이, 홍이가 그려내는 풍경에 집중해 보기로 합니다. 세 사람이 정답게 걸어가는 생기 넘치는 들판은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 같습니다.
조선인 농가에서도 사람들이 놀란 눈들을 하고 내다본다. 특히 옥색 두루마기 자락과 비단 목도리를 바람에 휘날리는 기화의 멀어지는 뒷모습엔 아쉬워하는 눈들이 따라간다. 사람들의 경이에 찬 눈이 기화에게 쏠릴 때마다 홍이의 코는 아마 한 치쯤은 높아지는 듯 기분이 명랑하다.
에홈, 우리 누님이란 말이다. 에홈.
홍이는 잘 웃고 잘 짓거리고 학교 얘기며 친구들 얘기며 미천을 다 털어버린다. 월선이가 홍이더러 괜히 한마디 한다.
제발 좀 까불지 마라. 엄마 손을 놓고 혼자 뛰든지. 네가 그라면 엄마는 나자빠질 끼다.
내가 손을 꼭 잡고 있는데 뭐 한다고 나자빠 질기고.
홍이는 월선의 팔을 놓고 위잉 하고 입을 불면서 몇 바퀴 맴을 돈다.
제잘제잘 쉴 새 없이 떠드는 십 대 소년 홍이 덕분에 들판은 유쾌합니다. 이십 대 서울기생 그녀의 싱그러운 자태는 한껏 빛을 발합니다. 잉태를 경험한 적 없는 사십 대 월선의 가하없는 모성은 들판을 아늑하게 감쌉니다. 세 사람의 도타운 친밀감은 들판을 그야말로 아름다운 천국으로 만듭니다. 만일 하늘나라가 있다면 이들 세 사람이 어우러져 있는 들판의 모습과 가히 다르지 않을 듯합니다. 인류기생의 고운 맵시를 지닌 그녀는 해맑은 젊음으로 풋풋함을 더하고 순진무구한 아이 홍이는 온유하기 이를 데 없는 엄마 월선의 손을 잡아 끌면서 마음껏 명랑하니 말입니다. 그나저나 서울기생이 된 그녀는 왜 고향 평사리 사람들을 만나러 가고 싶은 걸까요? 그녀는 서울에서 천리나 떨어진 하동 땅 평사리 시골 소녀였습니다. 그랬던 자신이 오 년 만에 서울기생으로 당당하게 자립했으니 세련되게 변모한 자신의 모습을 자랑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최참판댁 애기씨 서희의 시중을 들던 그녀가 양반 규수 서희 못지않은 부티나는 호사한 외양으로 치장할 수도 있게 되었으니 자존감은 충천했을 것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약점조차도 숨김없이 드러내게 마련입니다. 그녀는 기생이 된 자신의 모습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수치스러운 약점으로 여겼다면 굳이 고향 사람들을 만나러 갈 엄두조차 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이 헤픈 그녀의 천진한 심성은 이해타산을 따지러 들지 않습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도 우려하지 않습니다. 그저 보고 싶으니 그냥 만나러 갈 따름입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녀가 서울기생 대열에 빠른 속도로 오르게 된 것도 이런 솔직 담백한 정직성과 맞닿아 있는지도 모릅니다.
무례하지 않은 정직성과 다소곳한 순종성은 세상사에 지친 누군가에게 위안을 주는 매력적인 요소인 것만은 분명할 테니 말입니다. 기생이라는 자신의 직업을 아랑곳하지 않고 스스럼없이 고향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그녀의 순진한 마음씨가 보석처럼 여겨집니다. 그렇듯 고운 그녀가 먼 길을 걷고 걸어서 간도 땅 빈민촌에서 살아가는 고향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드디어 그녀는 지독한 가난이 적나라한 퉁포슬에 도착합니다. 그녀는 이번 간도 여행에서 갑부와 빈민의 삶을 한꺼번에 직접 체험하는 셈입니다. 최상류층 서희의 호화로운 이면에 깃든 불쌍한 면모에 마음이 아팠던 그녀는 이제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는 빈민촌에서는 과연 무엇을 느끼게 될까요? 간도 땅으로 넘어온 하동 평사리 사람들은 기생이 되어 찾아와준 그녀를 한달음에 달려나와 대환영합니다. 마치 한 식구라도 되는 양 반가움의 울음이 먼저 앞섭니다. 그런데 홍이 생모 이민애만은 오랜만에 보게 된 자식에게도 기생이 된 그녀에게도 시큰둥합니다. 이민애는 자식 홍이가 그다지 반갑지도 않고 그녀의 화사한 치장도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로지 월선이가 갖고 온 보따리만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이민애는 월선이가 정성 들여 만들었을 음식이 든 보따리에만 눈독을 들이다 보니 자식도 그녀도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음식은 빈민촌 퉁포슬에서는 도저히 맛볼 수 없는 것일 테니 더 집착했을 듯 싶습니다. 어쩌면 지독한 배고픔을 겪었던 기억이 이민애를 먹거리만 탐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평사리 안악 중에 최고 미인으로 꼽혔던 이민애가 음식을 탐하는 동물처럼 변하게 된 것은 배고픔이 트라우마로 자리 잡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찌 자식에 대한 애틋한 정보다도 어미인 자신의 배를 채울 음식에만 정신을 쏟을 수 있겠는지요. 이민애의 눈이 보따리에만 꽂혀있는 사이 사람들은 타향에서의 극적인 상봉에 벅찬 마음을 서로 나눕니다.
영팔이 허위적 거리듯 뛰어나오고 영팔의 안악 판술래가 허둥지둥 쫓아나온다. 기화는 헉 하고 흐느낀다. 판술래는 울음을 터뜨리며 다가왔다. 기화는 처음으로 격렬히 오열한다. 봉순이 등을 미는 용이의 손은 뜨거웠다. 판술래는 울어서 눈이 시뻘겋다. 이민애는 월선이가 마루 끝에 내려놓은 보따리를 옴싹 받아안고 부엌으로 들어간다.
이십 대 젊은 그녀에게 평사리 어르신들은 부모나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한바탕 눈물의 상봉이 한동안 이어지고 나서 눈물을 그치고 보니 그제야 비로소 궁색하기 이를 데 없는 살림살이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고향 사람들이 살고 있는 간도 땅 퉁포슬에는 지독한 가난이 진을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집이라고 할 수도 없는 움막에서 자식들을 키우며 옹기종기 살아가는 영팔이와 판술래 부부의 삶이 유독 눈에 들어옵니다. 지독한 가난은 영팔이네 가정을 튼실하게 지켜주는 파수꾼이라도 되었던 걸까요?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영팔이네 식구들이 똘똘 뭉쳐 살아가는 모습에 그녀는 그만 가슴이 무너져 내리고 맙니다. 그들 식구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그녀의 엄마 봉순네가 그녀에게 그토록 바랐던 바로 그 삶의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화는 며칠 동안 움막 같은 영팔이 집에 머물렀다. 집의 세간이라곤 겨우 솥단지와 이불, 베틀이 전부였다. 손때가 묻은 베틀을 무심히 쓸어보던 기화는 슬며시 베틀에 올라가서 앉아본다. 정답다.
지아비는 밥 깔고 지엄이는 길쌈하고 어머닌 나더러 그렇게 살기를 바랬다. 지아비는 밥 깔고 지엄이는 길쌈하고 사람이 사는 이치가 그렇다면서.
땅밑을 흐르는 물줄기처럼 지맥의 꿈틀거림처럼 기화는 요동을 느끼기 시작한다.
그녀는 궁핍한 살림살이들을 둘러보고서 경이롭게 반응합니다. 사람의 정을 느꼈던 것입니다. 지난날 그녀는 궁색하게 살기가 싫어서 기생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은 궁티가 줄줄 흐르는 살림살이들이 정다워 보이는 걸까요? 그녀는 그 구차한 움막 속에서 자신이 갖지 못한, 앞으로도 영영 가질 수 없을 것 같은 어떤 것을 찾아냅니다. 지독한 가난 속에 깃들어 있는 핏줄의 연대, 즉 가족연대를 발견한 것입니다. 영팔이의 궁상스러운 움막에는 비단베개는 없어도 엄마의 팔베개는 있었던 것입니다. 온 식구가 서로를 극진히 챙기면서 가난을 살아내는 모습에서 사람의 온기가 느껴졌던 것입니다. 고아 처지인 그녀는 가족의 따뜻한 기운이 사무치게 그리워졌던 걸까요? 혈혈단신 그녀로서는 현재에도 미래에도 도저히 체험할 수 없는 가족연대였기에 그녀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요동을 쳤던 것입니다.
나는 누굴 위해 비단옷을 입었나. 내 가장, 내 자식들을 덮기 위한 길쌈이라면 주야 장천 긴긴 밤도 길지 않을 것을.
기화에게 지난 오 년간은 잃어버리고 막혔던 세월이었음에 틀림없다. 하동에서 진주로, 진주에서 다시 서울로 격변한 오 년간은 해저문 날 낯선 길손이 휘적휘적 걸어가던 세월임이 분명하다. 한데 이 격렬함은 어디서 오는 것이며 이 안쓰러움은 어디서 오는 것이며 삭막한 바람소리는 어디서 오는 것이며 아, 또 이 한은 어디서 연유되어 맺힌 것이며 어디로 가는 것인지를 기화는 알지 못한다. 마당을 서성거리다가 기화는 삽작 밖을 나간다.
사실 그녀는 구차하게 쪼들리며 사는 삶이 싫어서 기생이 되었습니다. 노래 부르고 춤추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면서 동시에 윤택한 살림도 보장되는 기생의 길을 선택한 것은 그녀 적성에 맞는 안성맞춤인 자립의 길이었을 수 있습니다. 평범하지는 않지만 그녀는 자립과 생존을 위해 그 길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영팔이 아들 제수리는 곁에 가족이 턱 버티고 있으니 그녀처럼 위기의식 속에서 자립의 길을 찾아 나서지 않아도 됩니다. 청년 제수리는 가족의 지지와 응원 속에서 자립을 꿈꿔도 됩니다. 고아인 그녀는 오 년 전 제수리만한 나이적에 홀로 자립의 길을 모색하고 감행해야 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제수리가 잠시 부러워집니다. 그녀 눈에 제수리는 양반 갑부 서희보다도 더 행복해 보입니다. 제수리는 적어도 서희처럼 그리고 그녀처럼 고아는 아니었으니까 말입니다.
판술이 동생 제술이가 물지개 지듯 돼지 밥통을 지고 온다. 기화의 하얀 손과 풍겨오는 향긋한 체취에 열일곱 살 제술은 당황한다.
제술이 너는 최참판댁 애기씨보다 복이 많아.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아무리 그럴까요?
아니다. 비단 금침보담 엄마의 팔이 더 따뜻하거든.
제술은 닭목치마를 바람에 나부끼며 가는 기화의 뒷모습을 쳐다본다. 기화는 냇가로 내려간다. 빨래를 하다 돌아본 판술래가 말했다.
심심해서 나왔구나.
아침에 나는 낯선 땅에서 이곳저곳 헤매다가 죽고 싶소. 평사리에는 돌아가고 싶지 않소. 여기 올 때 고향 가는 기분이었소. 친정 가는 새댁 같은 마음이었소.
나는 마음 같아서는 지금이라도 그만 호를 날아서 평사리에 가고 싶다. 바가지를 들고 빌어먹더라도 가고 싶다. 세상에 우리 고향 같은 데가 어디 또 있을라고? 마땅한 사람이 있으면 너도 팔자를 고쳐야지.
노류장의 계집이 팔자를 고치면 어떻게 고치겠소. 팔자를 고친다 해도 남의 첩이겠지요.
남의 첩이라니. 내사마 용정의 월선이만 보면 불쌍해서 참말로 서글픈 세상을 산다 아니가? 사람이 사는 낙이란 한 가장 밑에서 자식 낳고 고생이 되더라도 그렇게 살아야지. 내도 부모가 짝지어주니께 얼굴도 모르고 시집와서 자식 낳고 살면서 절로 제 가족 소중한 거 알게 되고 사람 사는 기 별거 아니네라. 잘 산다고 밥 두 그릇 묵었나. 올리보지 말고 내리다 보면 사람이사 얼마든지 아니껐나.
판술래의 위로와 조언이 그녀에게 가닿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녀가 평범한 아낙 판술래처럼 살 수 없는 것은 이기적 유전자의 저자 리처드 도킨스의 견해에 의하면 유전자가 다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조상의 유전자는 생김새, 체구, 질병뿐만 아니라 재능, 성향, 정서 등도 자손에게 전달되기 마련입니다. 판술래는 둥지를 꾸며서 가족들을 먹이고 입히는 성실성이 유전자에 새겨져 있을 수 있는 반면에 서울기생 그녀는 노래하고 춤추고 놀기 좋아하는 쾌락적 성향을 타고났을 수 있습니다. 그녀의 유전자 속에는 반골 기질을 가졌던 아버지의 자유로운 방랑과 풍류를 즐겼던 성향이 자리 잡고 있는 데다가 노래에 심취하는 재능은 외가 쪽 유전자에서 물려받았음직합니다. 그런 유전자 덕분이었기에 그녀는 다섯 살 적부터 천부적인 재능을 발휘하며 심청가를 부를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감동을 주었고 갈채를 받았습니다. 자자했던 칭찬은 그녀의 유전적 재능을 한층 강화시켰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 안에 새겨진 유전자를 모르쇠로 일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유전자가 그녀에게 주문했을 것입니다. 살림과 육아가 아닌 풍류 쾌락에 더 집중하라고 말입니다. 이러한 유전자의 명령 때문에 그녀는 자식을 낳고 키우는 평범한 아낙의 삶이 썩 내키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참을성도 없고 정도 헤픈 그녀가 평생 살림과 육아에 전념하며 살기는 힘들 수 있습니다. 정은 많고 인내심은 부족한 그녀의 성품 자체도 유전자에 아예 새겨져 있을 테니 말입니다. 살림과 육아는 극한의 인내심을 요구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기생의 안성맞춤인 유전자를 타고난 그녀가 살림하는 아낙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쩌면 그녀뿐만 아니라 그녀가 속한 가족 전체의 불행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수한 기생 인재를 잃게 되는 손실일지도 모릅니다. 평범한 안악이 되어 살림과 육아에 헌신하는 일과 몸을 치장하고 풍류를 즐기는 기생일, 그 둘 중에서 호불호를 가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리처드 도킨스가 지지하는 유전자 결정론에 의하면 자신 안에 새겨져 있는 유전자의 명령대로 인간 개체는 복종하며 살아갈 따름이니 말입니다. 도킨스는 인간이 유전자의 보존과 번식을 위한 전달 도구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는 인간이 여느 동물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메시지입니다. 인간이 동물과 달리 특별하거나 고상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화론적 시야가 덧보태질 수 있으니 말입니다. 진화론은 인간을 동물의 한 종으로 다루는 과학입니다. 도킨스는 본래 동물의 행동을 연구하던 학자였으니 유전자의 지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동물의 행태들을 숱하게 연구 관찰하면서 인간을 동물과 동일시하는 연상이 수월했을 것도 같습니다. 물론 인간이 명백하게 동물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인류 역사는 유전자에 의해서만 작동된다고 보기에는 너무나 다채롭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유전자의 힘이 막강하다는 것을 충분히 인정하더라도 말입니다. 종교, 예술, 철학, 과학, 윤리 등 이 모든 인문학적 현상들을 유전자로만 설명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유전자 결정론을 지지하는 진화 생물학자 도킨스조차도 이기적 유전자 체계 말미에 밈이라는 문화 유전자 개념을 제시하면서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숱한 현상들이 유전자로만 해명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시인합니다. 인간은 동물이지만 동물에 대한 이해만으로 인간을 규정하기에는 너무나 허술한 측면이 많다 보니 인간 고유의 특성을 시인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특성 중에 하나가 몸 안의 유전자로부터의 탈주를 꿈꾸는 몸 밖의 유전자, 밈이 아닐까 싶습니다. 밈은 짝짓기가 아니라 모방을 통해 전파되고 확산됩니다. 유전자와 마찬가지로 자연 선택과 돌연변이와 같은 진화 과정을 겪으면서 말입니다. 네이버 국어 오픈사전에서 밈과 관련해 아주 쉽게 설명해 놓은 부분을 발췌 인용해 봅니다.
문화 유전자 밈은 생물학적 유전자가 자기 스스로를 복제하여 세대를 이어 자기 자신을 보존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완성된 정보, 지식, 문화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말과 문자를 매개체로 세대를 넘어 보존 전파되는 것이다. 밈은 유전자와 매우 비슷한 성격을 지니는데 아리랑이라는 곡을 예를 들어 설명하면 다음과 같다. 미상의 작자가 이 곡을 만들었다. 작자는 같은 동네 친구에게 이 곡을 들려줌으로써 아리랑 노래는 친구라는 매개체를 통해 자기 자신을 복제하였다. 그 친구는 주위 사람들에게 아리랑 노래를 들려준다. 더 많은 복제가 일어나 더 많은 사람이 아리랑 노래를 알게 된다. 이로써 아리랑 노래를 만든 작자와 친구가 사망하더라도 아리랑 노래는 사라지지 않는다. 세대를 뛰어넘어 아리랑 노래는 보존된다. 게다가 밈은 유전자와 마찬가지로 돌연변이도 일으킨다. 아리랑 노래를 들은 밀양에 사는 친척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노래를 전하는데 그만 완벽하게 기억해내지를 못한다. 스스로 기억나지 않는 부분을 보완해서 밀양아리랑이라는 제목으로 자기 동네 사람들에게 전파한다.
돌연변이를 일으킨 것이다.
밈이라는 개념은 도킨스가 대략 오십 년 전에 제시했지만 그 개념 자체가 진화되어가는 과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밈 주식이니 인터넷 밈이니 밈의 개념이 진화되어가는 흔적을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발췌하여 짜깁기해봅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저서 이기적 유전자에서 유전적 방법이 아닌 모방을 통해 전달되는 문화 요소를 밈으로 정의했다. 문화적 유전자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렇듯 밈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도킨스가 처음 제시한 용어지만 인터넷 시대에는 글과 사진, 동영상 등 콘텐츠가 온라인에서 복제를 거듭하며 유행하는 현상을 말한다. 온라인상에서 유행하는 여러 이 차 창작물이나 패러디물 또는 유행 전반을 통칭하는 개념으로 더 많이 사용된다. 이후 주식시장에서도 이 용어가 사용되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이 반복적 모방 투자를 한다는 의미로 사업 성과나 기업 실적에 상관없이 개인 투자자 사이에 입소문을 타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종목을 가리킨다.
밈의 전파력이 유전자의 번식력만큼 강력하기는 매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유전자의 권위도 무시할 수 없겠지만 분위기, 풍토, 유행 등 밈의 영향력도 결코 만만치 않으니 말입니다. 인류는 유전자 복제로는 설명할 수 없는 효도나 일부 일처제와 같은 문화를 전승해왔고 이십일 세기 요즘은 비혼주의, 무자녀 맞벌이 부부, 입양 등과 같은 시류가 전 세계적으로 모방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쩌면 유전과 환경 중에 어떤 것이 인간에게 더 영향을 미치는가라는 고전적 논쟁을 새롭게 대두시키는 개념이 밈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자식은 유전자를 통해서도 그 부모를 닮을 수도 있지만 모방을 통해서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즉 부모의 행동 양식이나 삶의 태도가 유전자 못지않게 자식에게 영향을 미치고 전수될 수 있습니다. 모방의 귀재인 인간이 유전자로부터의 자유를 꾀해온 인류 역사는 유구합니다. 인간은 환경에 적응하기도 하지만 환경 자체를 바꾸기도 하니까 말입니다. 인간은 몸에 배인 자신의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정신을 단련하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불교에서 말하는 업이나 습을 알아차리고 그것들을 끊어버리기 위해 명상을 하고 수련도 합니다. 그러한 수행을 이어가고 또 이어가면서 인간의 의식이 유전자를 관조하게 되는 경지까지 나아갈 수 있지 않았을까요? 자신 안에 새겨진 유전자로부터 자유로워진 위대한 인류도 적지 않았으리라 싶습니다. 다시 토지 책맛보기로 돌아가 봅니다. 평범한 아낙판술래도 인류 서울기생 그녀도 유전자에 항거하는 시도를 꾀하지는 않습니다. 판술래는 식구들의 매 끼니를 챙겨야 하는 어미로서의 마땅한 직분을 수행합니다. 가족을 지키는 것은 유전자를 지키는 것입니다. 도킨스의 견해에 따르면 유전자 자신을 지키도록 유전자가 인간을 조종한다고 합니다. 유전자를 살리기 위해 판술래는 가난의 고통을 이겨낼 것입니다. 우리의 생의 고통이 없으면 지루할 수 있습니다. 판술래의 삶에는 지루함이 깃들 틈이 보이지 않습니다. 권태가 끼어들 새도 없습니다. 지독한 가난과의 투쟁에 절박하게 몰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판술래에게는 그 일상 자체가 명상일 수 있습니다. 판술래 스스로는 인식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말입니다. 가난의 한가운데서도 살림과 육아의 고난을 기꺼이 수용하여 어미로서의 마땅한 도리와 의미를 부여하면서 가정을 일구어가는 판술래의 삶은 가치롭고도 숭고합니다. 인류는 판술래처럼 자식을 보호하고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유전자를 더 지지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여자들이 판술래처럼 살아왔으니까 말입니다. 가장 쉽게 모방하고 번져가는 대중적인 행동 양식을 평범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평범함은 가장 적응하기 유리한 밈일 뿐만 아니라 안전한 밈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안악 판술래는 평범하지 않은 기생 그녀에 비해 당당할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평범함은 평범할 뿐이지만 만만찮은 그 확장세로 인해 때로는 평범하지 않은 사람에게 상처가 되고 횡포나 폭력으로 가닿을 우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참판댁 서희 또한 평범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양반가의 혈통을 타고난 데다가 부유하기까지 하니 극소수의 인간 계층에 속할 것입니다. 평범함의 잣대로 보면 가난한 판술래가 서울기생 그녀보다도 양반 갑부 서희보다도 수적으로 제일 우위이니 제일 불쌍하지 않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판술래는 기생인 그녀의 호사로운 매무새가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서울 기생 그녀도 가난한 판술래처럼 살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서로 모방하려 들지 않으니 그들은 현재 자신의 삶을 유지해 갈 것입니다. 간도 여행에서 돌아온 그녀는 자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서울 기생으로 꿋꿋하게 살아갑니다. 여행을 통해 그녀는 양반 갑부 서희가 자신처럼 불쌍한 존재라는 것을 자각하고 또 자신은 평범한 안악 판술래처럼 살 수 없다는 것을 공고히 했을 수 있습니다. 젊음과 미모가 사라지기 전에 서울 기생의 삶을 충실히 누려야겠다는 각오를 다지면서 말입니다. 이제 기생의 노동은 그녀가 철없던 시절에 소망했던 일이 아닙니다. 기생의 일만이 오로지 그녀가 생존할 수 있는 삶 전부가 된 것입니다. 빈부격차의 극과 극을 경험한 간도여행은 그녀로 하여금 살고 싶었던 삶에서 살아내야만 하는 삶으로 건너가도록 전환시켜준 셈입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그녀는 한층 더 서울기생다운 풍모를 보입니다. 서희가 잃어버렸던 평사리 땅을 조중구로부터 되찾는 데는 서울 기생 그녀의 공로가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중구가 장안 갑부 황부자에게로 땅을 넘기지 못하도록 주도 면밀하게 주변의 인연들을 연결하는 데 기여한 사람이 그녀입니다. 그녀가 신뢰받지 못하는 기생이었다면 그 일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녀가 나서지 않았더라면 서희의 절절한 꿈은 무산되었을 수 있고 간도 땅 빈민촌에 살고 있던 고향 사람들은 영영 돌아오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서희가 땅을 되찾을 수 있도록 그녀가 애썼던 것은 옛적 상전이었던 불쌍한 서희에 대한 우정이었을 수 있습니다. 서희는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장차 그녀가 미혼모가 되어 낳은 딸 양현을 사랑으로 키웁니다. 한편 그녀는 서희가 땅을 되찾아야만 간도 땅에서 빈민이 되어 살아가는 평사리 농부들이 고향으로 돌아와 논밭을 일구며 행복하게 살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기생의 소임에 충실했던 그녀가 많은 사람에게 적선을 베푼 셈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평사리 가난한 청년 서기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뒷바라지를 하여 어엿한 교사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기도 합니다.
아무런 꿍꿍이도 없이 주변 사람들을 위해 선한 일을 실천하는 그녀의 영혼이 티없이 맑고 순수해 보입니다. 가난을 회피하고 즐겁고 윤택한 삶을 향유하고자 한 그녀 역시 평범한 아나, 판술래 못지않은 자비롭고도 가치 있는 의미를 추구한 셈입니다. 그녀는 냇가에서 빨래하는 판술래랑 헤어져서 용이 집으로 향했는데 그곳에는 그녀를 향한 짝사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평생에 걸친 사나이의 짝사랑이 말입니다. 그렇지만 그녀는 죽을 때까지 알아채지 못하는 참된 짝사랑입니다. 그 짝사랑은 그녀가 죽은 이후 깊은 애도로까지 이어집니다. 그녀를 보자마자부터 평생 짝사랑을 품고 살았던 어느 사나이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책맛보기에서 전하기로 합니다. 지금까지 마당 있는 리틀도서관 책맛보기 황진이었습니다. 책맛보기는 그저 제가 경험한 책, 사람, 세상 이야기일 뿐입니다.